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도원이고요. 저 오늘은요 전에 있던
그 감옥을
감옥을 이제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당장 뭐 이제 시작해야 되겠죠? 네, 그러면요 이제 잠깐만 낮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아, 지금 시간이 별로 없네요. 빨리 끝내야겠다. 그 다음에 제가
아니 조금 아니 조금 이상해.
음, 자, 나 컴퓨터를 켜고요. 범죄자 목록이 일 번, 이 번, 이 번. 아, 이거는 몇 년 전 거고요. 음, 여기다가 표지판이라고 치면 되나? 표지판을 꼭 갖고 다니겠습니다. 어, 진짜. <laughs> 일 번, 일 번. 일 번은 징징이.
오, 알겠다. 살인자.
이 번 연쇄살인자. 삼 번.
다음. 안 써지는 거 아니야?
다음 비에로. B E
로.
비에로. 어이씨, 범죄 정문로 이렇게 생겼어, 이상하게. 똑바로 여기서 어떻게 있다.
야! 으아!
안 그래.
광고대래? <laughs> 범죄자 목록 일 번 이소민, 이 번 김도희,
다음.
삼 번
하지 마!
못 살고야.
영화관 있잖아, 지금. <laughs> 영상 찍고 있다. <laughs>
어디 얘 참.
아! 김동완 사는.
야, 됐다.
아이. 아이.
야, 그러면 오늘 이제 범죄자를 잡으러 가볼까?
나 여기 있는데.
아, 범죄자는 딱 세 명. 아, 맞다. 이게 문단속은 철저히. 아, 헤이, 석방해줘? 안 돼. 아, 일단 너희들은 다 나가라.
어, 거래해서 다 다이아몬드.
나와, 씨. 나와. 나와. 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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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문이다. 나와라. 나와.
거래.
아니, 거래하지 마.
어, 다이아몬드.
나와. 나오라고. 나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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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꼬마.
아기.
야. 너 말, 나가. 그래. 넌 끝까지 안.
어, 어.
꼬마야, 나가렴? 안 나가, 안 나가, 이씨.
여기 들어왔어.
빨리 나가. 오케이, 나가. 진짜. 꼬마 안 나가? 나한테 죽고 싶어?
어, 이상하게 소리네. 잉, 잉, 잉.
어.
어머요.
문 다 닫았겠. 자, 문은 다 닫았군. 자, 그럼 범죄자를 잡으러 가볼까?
여기는 내 예산.
<laughs> 삐양, 삐양. 우, 가야겠다. 아이고, 범죄자를 잡았으니, 가만히 있는 거. 일 번 이소민, 이 번, 어, 김도희, 삼 번 이찬. 어이, 세 명! 가만히 있어.
어, 이예찬 어디 갔지? 나 여기 있는데. 어.
아니야, 저 사람. 딸깍. 오, 잡혔군, 잡혔군. 잠깐 한번 볼까? What? 두 명이 나오다니. 말 안 들었으니까 두 명이다. 너도 나와. 안 나와, 이예찬?
아니야.
자,
이성민이야.
자, 다 나왔냐? 자, 그럼. 독방이다, 야, 독방.
어, 몇 명이야?
야, 이예찬, 독방이다, 독방. 아이, 뭐, 이거, 김도희.
아니야, 쟤가 독방.
어, 어? 어디 갔어? 나와?
어, 이거 뭐냐?
아니, 이예찬 안 나와?
합체된 것 같아. 아니거든. 예찬 저기 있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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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도희야. 야, 이예찬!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laughs>
우씨. 우씨. 우씨.
그럼 여기다가 감.
우씨, 우씨.
어?
어우, 이에, 이성이 죽었고, 존말할 때 가라. 존말할 때 가라 했다, 이예찬! 너도 내 손에 죽고 싶냐? 아니래요, 전 이성이, 김도희인데요. 그래, 김도희. 아,
아, 이제 이예찬만 남았다.
오구오구, 우리 이예찬 남았네? 아이고, 우리 예찬이는 언제든 큰일나나. 나간다, 독방에서 잘 지내? 좀 더 작은 독방으로 보내줘? 그래, 그게 소원이라면. 한 칸짜리 독방으로 가게 해주지. 한 칸짜리다, 한 칸짜리. 한 칸짜리다. 한 칸짜리. 부시고, 부시고, 네트고, 네트고. 야, 이예찬, 독방으로 가고 싶어? 그래, 와. 언제든 환영이야. 빨리 독방 안 가? 독방 안 가? 안 가? 안 가? 이예찬, 너도 내 손에 죽고 싶나 보지.
어, 죽었네.
죽었어.
<laughs>
죽었다. 죽었다.
하지마, 이해찬.
죽었다.
하지마라.
아이, <laughs> 내가 이전에.
아이고. 아이고, 이번엔 내가 좀 뭐 좀 만들어놔야겠네. 뭐라, 범죄자가 이해찬이랑 다 죽었는데 순간이동했다고?
응, 지금 세 시 십육 분이야.
아니야, 삼십. 자, 어쨌든, 아우, 다 잡았군.
응, 응.
아우, 다 순간이동해버려갖고. 자, 이해찬, 오, 고마 녀석이요. 김도희, 아빠, 엄마, 고모,
삼촌.
<laughs> 이모.
다들, 어? 여기 있다, 김도희.
자, 전체 사약보라.
어.
일단 감옥이라고 쓰면 돼. 이따가
감옥.
감 내고 여기는 오 됐어.
사합니다. 근데 너
감, 오.
<laughs> 거래, 거래 해봐.
자, 좋아, 좋아. 밥 줘. 어, 벌써 아침이 돼버렸네.
밥 주고 하니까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오부부. 아이씨. 자, 자, 너희들은 뭐야? 내가 여기 뭐 부셔졌나? 어, 독방 가고 싶어. 독방 가고 싶다고? 오케이, 알았어. 자, 너희들이 지금 어디 있냐? 내가 여기 문을 열어.
여기다가 해, 그냥. 몰라, 나.
들어가! 씨. 오케이. 너희들은 석방이다. 됐어. 안 나간 애들 없지? 좋아, 다 안, 다 안 나가고.
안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여기 석방실이다. 어, 내가 여기 문을 닫았구나. 들어와라. 다 들어와. 아이고, 석방시켜줘? 석방 같은 소리 하네. 저 어쨌든 다 탈출시켜드리겠습니다.
뭐 아기도.
오, 사, 삼, 이, 일, 영, 네, 일, 이, 할 거야. 닫고, 닫아주고. 어, 꼬마야.
아기.
꼬마, 꼬마. 넌 작아서 못 나왔구나. 이 사람 없지? 사람 없어. 아이고. 꼬마야, 너 대머리구나. 이 대머리 출입 금지인데. 이 녀석 아주 몽둥이 맛을 봐야. 몽둥이 어디 있어? 몽둥이. 여기다가 뭐라 치면 되지? 몽둥이라고 치면 되나? 막대기? 막대기는 아니야. 블레이더 막대. 들었다. 그래, 이놈아. 손바닥 대. 종아리 걷어. 어쭈 도망가. 짝. 뭐라도 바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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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대라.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없지? 너, 너 거기 안 서? 내가 내려갈 거야.
아기 혼자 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대다. 아홉 대, 열 대.
음. 잠깐, 내가 여기 어떻게 나가지? 어? 어, 난 맞다. 난 날 수 있지. 자, 그럼 오늘도 오늘 하루를 마쳤으니까, 아이고,
어, 야, 고마워.
다시 이제, 자, 그럼 이제 다시 컴퓨터를 켜고 놀아볼까나. 안 내려가! 아, 난 게임이나 해야겠다. 예. 어, 재밌다, 게임.
뭔 소리야?
어.
그게 무슨 게임이냐? 제 게임은 지금부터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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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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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잠깐만요. 아, 아씨. 여기다가, 아니, 여기다가 게임이라고 치자.
이렇게 했는데. <laughs> 그게 무슨 게임이냐?
게임이잖아, 게임.
<laughs> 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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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고. Yes, 내가 이겼다.
게임을 키워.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됐다. 유튜브 시청자님들. 자, 왜 방귀를 낍니까?
언제?
자, 그러면 여러분들 삼 편을 기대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자, 오늘 감옥 탈출 맵, 아니요, 감옥 탈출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구독, 재미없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